럭셔리 드라이빙, 신차 구매를 위한 대혁명, 카카오토. 카카오토.
안녕하세요. 이 카카오토의 허프로입니다. 오늘은 바로 이 테슬람이 거의 돼가고 있습니다. 이 테슬라는 뒷문짝이 잘 닫히지 않아요. 눌러서 해야 되기 때문에 좀 불편함이 좀 있어가지고 이 광명시에 있는 이 테슬라 전문 작업장으로 지금 이동을 하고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이 카카오토의 허프로입니다. 드디어 작업하러 테슬 라운지 왔습니다. 근데 이 테슬 라운지가 테슬라에서 치사스럽게 있죠. 테슬 라운지라고 했다고 대기업에서 지껏 그 PR 해준데 치사스럽게 있지. 내용 증명을 보냈답니다. 지금 근데 여기서 지금 공모전을 하고 있어요. 이름 공모전 하고 있으니까 시청자 여러분 댓글에다가 공모전 이름, 이 황금손의 1인자, 야, 손이 어마어마하게 빠릅니다. 유튜브에서 아주 유명하죠. 아, 저도 유튜브 보고 여기 찾아왔습니다. 지금 뭐냐면 이 제 거 이번에 이 테슬라를 샀는데 제가 항상 고급차만 타잖아요. 제가 뭐 S클래스 7 시리즈, 그다음 레인지로버 갖고 있고, 그다음에 제네시스 전부 다 이 소프트 클로징이 되고, 이 도어도 flush door예요. 사람이 가면 도어가 나와야 되는데 이 도어가 1단계, 2단계로 해야 돼. 첫 번째 누르고 그 다음에 이렇게 열어야 돼요. 뒤쪽이 문이 잘 더 안 닫혀요. 보시면 이 소프트 클로징이 있으면 쑥 하고 들어가지 않습니까? 여기 뒷문짝이 이렇게 벌어져 있잖아요. 이렇게 꽉 닫아야 돼요. 이 부분을 한번 누르는 부분이 있잖아요. 그래서 이 부분을 자동으로 하고, 그 다음에 이쪽에 이제 소프트 클로징을 하려고 테슬라운지 이 황금손. 자, 우리 저 테슬라운지 우리 대표님 황금손이 엄청 빠릅니다. 손이 그냥 문어손이야, 문어손. 시청자분들이 이제 궁금하게 생각하시는 게 뭐냐면, 대표님이 이제 전화상으로는 그 AS가 그쪽 부분만 안 된다고 얘기를 하셨는데 그 부분에 대해서 우리 시청자분들한테 한번 상세히 한번 얘기해 보세요.
많이들 걱정하시는 게 전장으로 손대면 뭐 보증을 받을 수 없다, 이 부분에 대해서 걱정을 많이 하시는데, 프로님 차량 같은 경우는 요크 핸들을 시공하고 오셨잖아요.
예. 예. 예.
근데 이렇게 시공했다고 보증이 아예 안 되는 건 아니고 우리가 교체한 부분에 대해서만 AS가 안 해준다.
예. 그러면 AS 안 해주면 저는 뭐냐면 핸들을 갖고 있어요. 여기.
이렇게 해서 만약에 핸들을 갖고 계시면 핸들에서 문제가 발생될 수 있는 부분들이 있잖아요.
예. 예.
예를 들어서 뭐 alignment가 안 맞는다든가 그러실 때는 다시 원복하고 가시면 센터 가시면 AS를 해줍니다.
예. 예. 아, 오케이. 이거 버리면 안 되겠네.
네네. 네네. 또 어두운 색깔 같은 경우에는 눌러서 하는 방식이기 때문에 사용하시다 보면 여기 손톱 기스도 많이 나게 돼요.
예. 예. 아, 맞아요. 그런 얘기만.
네.
왜 그러냐면 이게 지금 보면 그냥 일반은 그러니까 아이오닉 5는 현대차는 쭉 나오잖아요. 이렇게 쭉 flush door로 쭉 나오는데 이거는 일단 그러니까 눌렀다가 이렇게 하니까 되게 불편해.
네, 자동으로.
우리 집사람이 문짝은 좀 그나마 잘 잡히는데 뒷문짝은 영 안 닫.
네.
이 소프트 클로징이 제가 원래 전부 다 돼 있는 차인데 여기 안 되잖아요. 그러시면 여기 AS는 정확히 어떻게 되는 건가요?
이것도 마찬가지로 우리가 핸들 쪽을 교체하는 거기 때문에 이 핸들에 대한 부분만 AS가 안 되고, 예, 요거 교체했다고 뭐 하체 배터리나 하체 뭐 서스나 뭐 lower arm이나 upper arm 이런 거 안 되는 건 아닙니다.
아, 손잡이 부분만. 아. 그러니까 이 손잡이 부분은 만약에 안 되면 대표님이 AS를 해주겠네?
그렇죠. 저희에서 시공한 거는 AS를 해주기 때문에 이런 AS는 저희 쪽에서 언제든지 수리가 가능하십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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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리고 저는요, 이번에 어차피 이 문짝을 다 탈거를 하거든요.
네. 네네.
근데 탈거하는데 제가 대표님 영상을 봤는데, 와, 기가 막히게 탈거를 하시더라고요. 근데 탈거한 김에 저는 문짝 4개를 전부 다 이 방음을 하기로 했습니다. 잘 좀 부탁드리고, 우리 저 카카오토 우리 시청자분들 좀 찾아오시면 조금 뭐 서비스 잘 해주나요?
네. 안 그래도 그걸 생각을 했었는데 좀 이따 작업할 때도 설명드리겠지만 보통 도어 방음을 한다고 하면 안쪽 트림, 이쪽 트림을 뜯으면 플라스틱 트림이 나오거든요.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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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그렇죠.
근데 대부분의 방음업체에서는 그 플라스틱 트림에다가 방진 패드를 붙여요.
예.
근데 저희는 오토 도어 핸들이랑 소프트 클로징을 작업할 거기 때문에 유리까지 탈거하면 바깥쪽 철판 안쪽에다 붙일 수 있거든요.
예. 예. 아, 유리까지. 예, 영상 봤습니다.
이 붙였을 때 이 느낌이 완전히 달라지거든요.
예.
이 철판의 떨림을 잡아주는 건데, 이제 카카오토 이제 구독자 회원님들 저희 샵에 오시면 이 방진을 저희가 서비스를 해드립니다.
아. 예. 아, 방진을 소프트 클로징하고 이거 하면, 야, 진짜 대단하시네.
네. 네.
우리 시청자 여러분, 이 방음, 안 그래도 차가 조용한데 이 문 4개를 하는 게, 저도 S클래스에 문 4개 했거든요. 4개 하고 받아갔는데 꽤 비싸게 줬어요. 와, 소리는 훨씬 더 조용하겠네.
그렇죠. 스피커 성능도 더 좋아지고.
그러면 아, 스피커 성능도.
네.
그러면 우리 작업하는 거 이제 제가 보여드리고 작업한 이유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유, 안녕하세요. 카카오토의 허프로입니다. 여기는 우리 카카오토 사옥입니다. 자, 테슬라. 자, 자동문. 내가 근처에 가면 이렇게 자동문이 열립니다. 앞전에는 어떻게 했냐면 이게 수동은 한 번 누르고 당겨야 되죠. 자, 가까이 가니까 이렇게 문이 자동으로 열립니다. 자, 그리고 이 소프트 클로징, 현대자동차는 고스트 도어라고도 우리가 얘기를 합니다. 사실상 이 테슬라가 뒷문이 잘 안 닫혀요. 소프트 클로징은 거의 고급차에만 들어가 있습니다. 아. 자, 그러면 우리 시청자 여러분, 가격은 어디냐? 테슬라운지 전화번호 지금 나가고 있습니다. 테슬라운지 사장님이 완전 황금손이에요. 가격은 얼마냐면 자동문이 55만 원, 자동문, 이제 자동으로 열리는 것만 55만 원, 소프트 클로징은 60만 원입니다. 그래서 도합 115만 원인데 같이 하면 105만 원에 해드리고, 그 다음에 바로 뭘 또 해드리냐? 카카오토 허프로 얘기하면 서비스로 양쪽 네 짝 문을 방음을 해드립니다. 자, 테슬 라운지 전화번호 다시 한번 나가고 테슬 라운지 고정 댓글에 달아놓도록 하겠습니다. 야, 지금 도어를 탈거를 하는데 우리 사장님 보세요.
네.
자, 이게 기스나지 말라고. 야, 일반은 그냥 확 뜯어버리거든. 오, 야.
이게 워낙 안 뜯겨서 이렇게 뜯는 거예요.
와, 아, 워낙 안 꼼꼼해서, 야.
만듦새가 엄청 좋아졌어요.
예전 미국산 같은 경우에는 그냥 막 뜯겼는데 기가상하에서 만든 제품들은 완성도가 되게 좋아져가지고
예. 차 가격에 비해서 이 퀄리티가 좀 있는 것 같아요.
굉장히 잘 만들었죠.
예.
가성비 좋게.
예.
그래서 좀 스마트하시고 얼리 어답터 이런 분들이 테슬라 선택을 더 많이 하시는.
근데 제가 테슬라를 샀는데 솔직히 얘기해서 다른 차 안 타고 요즘 한 달 내내 테슬라만 타고 다니는데, 근데 이 테슬라가 상당히 재밌어요, 운전하는 게.
맞아요.
뭔가를 이렇게 배워간다는 그런 느낌이 있더라고요. 아, 솔직히 너무 멀더라고, 광명까지. 근데 대표님의 그 황금손을 보고 내가 이리 와버렸지. 뭐 안 올 수가 있어야지 뭐.
감사합니다.
아, 괜히 이거 잘못 뜯어가지고 뭐 하면은, 그리고 대표님이 영상 찍은 거 쭉 보니까 설치하고 진짜 너무 영상 잘 찍었더라. 그 A동 유튜브 들어가셔가지고 좀 보시고 구독, 좋아요 좀 해주세요. 이거 롱 레인지 스피커는 어디 괜찮은 겁니까?
스피커 개수가 많아서 괜찮긴 한데
이 스피커가 13개인가 15개인가 그러잖아요.
15개.
15개.
조금 더 업그레이드 하고 싶으면 알파인 스피커가 가성비가 좋아서.
예. 아유, 저는 뭐 이거 순정도 좋고 전화가 많이 와서 음악 들을 시간도 없어요. 아, 금방 뜯어내네.
그렇죠. 워낙 바쁘시니까 트림이 쉽게 뜯을 수 있잖아요.
예.
그래서 도어 방음을 보통 30만 원 정도 하는데 업체 맡기면, 그래서 방진 패드를 이런 데다 많이 붙이세요.
예. 아,
왜냐면 바깥쪽 철판 붙이기는 난이도가 훨씬 더 있으니까 여기다 붙이고 마무리를 하시는데, 저희는 여기다 붙이는 건 크게 의미가 없고, 그리고 또 그런 경우도 있어요.
그렇죠. 예.
어떤 업체는 제가 정확히는 모르겠는데 이 피스에다 방진을 붙여서
예. 예.
여기를 못 풀르게 만들거든요. 그러면 이제 만약에 도어 쪽에 문제 있어서 AS 가면 다 떼고 오라고 해요.
예.
그런 경우도 있었어요.
아, 다 떼.
그래서 이쪽은 웬만하면 안 붙이시는 게 나아요.
아.
순정 방진이 붙어 있긴 한데 이 재료가 좀 고급 재료는 아니에요.
예. 아니, 뭐야, 이거 한 짝만 붙여니까 붙이다 말았네.
여기랑, 네, 그리고 여기가 다 비어 있어요.
하나. 아, 저 안쪽이 다 비었구나.
안쪽 깊은 데, 이쪽 뒤쪽도 다 비어 있어요.
다 이 뒤쪽도 비고, 이쪽도 비고. 그러니까 쉽게 얘기하면 돼. 뭐 이거 흉내만, 이거 뭐야?
흉내 많이. 네.
이거 무슨 뭐 껌 같은 재료. 이거 뜯을 거죠?
아니요.
안 이 껌같이 이게 두께가 이렇게 얇아요.
그 아까우니까 겹쳐서 붙일 거예요.
껌같이 두께도 얇고, 여기 하나 붙여 있고, 뭐 내 차리가 괜찮습니다.
네.
여기 하나 붙어 있고, 요쪽에 두 개 딱 붙어 있네요. 요게 저거네.
네.
도어네. 요게 이제 오토 도어입니다.
네, 모터랑 이제 들어가 있어서.
아, 오토. 전원은 그냥 jack by jack으로 가는 거네요. 그럼.
맞아요.
아, 전원을 그러니까 자르지 않고 jack by jack으로 가니까.
네. 네. 언제든지 원복이 가능합니다.
그렇죠, 그렇죠. Jack by jack으로 가니까 AS에 아무 문제가 없는 거구나. 대표님, 지금 대표님이 주로 하는 게 오토 도어하고 또 뭐가 있나요?
소프트 클로징, 그리고 auto frunk.
Auto frunk.
네, frunk를 자동으로 하시는 거를 제일 많이 하더라고요.
아, 소프트 클로징 이것도 부품을 교환하는 거네요.
그렇죠. 이게 순정품이고, 네.
아, 요게 순정이고, 그리고 이제 교체할 품목은 이렇게 소프트 클로징.
네. 교체할 품목은
아, 이 소프트 클로징이 있어야 돼. 저는 이 소프트 클로징이 항상 있는 차만 타가지고 그렇게 소프트 클로징의 귀중함을 몰랐어요. 근데 이번에 이제 테슬라 타면서 특히나 뒷문짝 이거 테슬라 Y 주니퍼 타시는 분들은 진짜 제가 무슨 말 하는지 다 아실 거예요. 굉장히 불편함을 느껴서 지금 하는데 테슬라 이 구매자들 많이 오나요?
주니퍼 고객님들 요즘에 엄청 많이 오세요.
아, 엄청 많이 와요.
저희 매장의 가장 큰 장점은 출고지에서 한 3분 거리밖에 안 돼요.
예. 아, 출고지에서 테슬라 출고 받고 바로 일로 오시면 되네요.
네, 그래서 지방에 계신 분들이 아침에 출고 받으시려고 기차 타고 오셔서 저희한테 맡기고 저녁에 찾아가시면 좀 불편하셔서 제가 대리 출고도 해드리거든요.
아, 예. 아, 대리 출고도.
그리고 제가 아침에 가서 찾아서 틴팅이랑 다 끝낸 다음에 저녁에만 오셔서 기차 타고 오셔서 바로 찾아가시면 돼요.
아, 그러시면 여기 틴팅 같은 것도 다 하는 거예요?
저희가 틴팅하는 건 아니고 여기 보시면 주변에 틴팅집들이 엄청 많아요.
아, 틴팅가 엄청 많네.
네, 그래서 거기 사장님들하고 협력해서 하고 있어요.
아, 협력해서. 그럼 테슬라 라운지에 차를 넣으면 모든 게 그냥 한꺼번에 다 끝나버리네요.
유명하신 분이 옆에 계시니까 긴장도 많이 하고 지금 예.
아유, 긴장은요, 뭐 원래 하신다는 대로 하시면 됩니다. 아, 이렇게, 아, 얼마나 조용할까. 근데 대표님은 일하시는 거 보니까, 아, 막 미소를 지으면서 일하시는 게 즐거우신 것 같아.
아직도 재밌습니다. 좋습니다.
이렇게 딜러들 이렇게 보면 막 바쁘다고 인상 쓰고 막 이런 사람들이 있는데, 저는 차 팔 때 항상 기분이 좋거든요.
네.
아, 저거 또 밀어주네요. 저거 피부과에서 좀 가끔가다 하는 건데, 얼굴에다가. 그 얼굴에다가 피부 안 좋으면 가끔 그거보다 좀 연한 거로 해서 얼굴 문지릅니다.
<laughs>
저쪽에 지금 작업을 하고 계십니다. 또 한 분. 저분은 진짜 누구를 많이 닮은 것 같아요. 저 개그맨 누구 좀 닮은 것 같은데 저분도 왜 이렇게 무서워요. 보시면 싱글벙글 싱글벙글.
얼굴 빨개지셨을 거예요.
얼굴이 또 빨개졌어요.
여기 안쪽 깊은 데까지 해서, 네.
아, 안쪽. 아, 이거 보세요. 저 안쪽 깊은 것까지, 깊은 것까지. 이거 무료입니다. 무료로 해줬어요.
그리고 여기는 붙일 필요가 없어서 여기 뒤에 손 넣어서 여기까지도 다 붙였어요.
무료. 아, 여기는 붙일 필요 없죠. 예. 예, 손 넣어서 안쪽도 붙였고. 야, 이거 진짜 좋다, 좋아.
바깥에서 툭 들어보시면 차이가 좀 나실 거예요.
예.
톡톡 노크를 한번 해보세요.
완전 달라졌네. 보세요. 우리 시청자 여러분. 아, 소리가 다르네. 자, 이제 타고, 와, 소리 진짜, 진짜 빠릅니다. 진짜 빨라. 그리고 제가 사실 블랙박스를 안 달았어요. 저도 샵이 서초동에 있는데, 뭐, 달겠다고 하는데, 그냥 온 김에 제가 여기서 블랙박스 달기로 했습니다. 우리 시청자분들이 이 배선을 보시면 아시지만, 배선을 어디 하나 잘라는 게 없습니다. 이렇게 jack by jack으로 여기 보시면 이렇게 jack by, 여기 jack by jack, 여기도 jack by jack, jack by jack, 다 전부 jack by jack으로 해서 어디 배선에 이 손을 대질 않았습니다. 지금 이제 앞문짝은 조립이 이제 다 끝났습니다. 조립이 다 끝나고 창문 잘 내려오는가 우리 대표님께서 또 확인을 하고 대표님이 굉장히 꼼꼼하시네.
유리단차를 한 번에 잘 맞추면,
아, 아까 그래서 저 테이프를 붙이신 거구나.
맞아요. 마스킹 테이프. 처음에 볼 때 이 간격이 나중에 조립했을 때도 똑같아야 돼요.
예.
살짝 놔두면 소프트 클로징 거치고 창문 올려서 단차가 괜찮은지 한번 확인해 주셔야 돼요.
아, 와, 기가 막힌다. 기가 막혀. 단차. 아, 단차 확실하게 잘 나와요.
이렇게
100%. 아, 만족합니다. 아주 만족합니다.
열 때는
뭐야, 이거 불이 들어오네. 아이고, 이거 뭐야, 이거. 아유, 깜짝이야. 이렇게 열면 되네요. 오, 와.
살살 닫으셔야 돼요.
아, 야, 이 무지개, 이 레인보우. 이 자율주행하면 레인보우 나오잖아요. 여기를 눌러야 되나? 어우, 야. 자, 이제 뒷문으로 왔습니다. 앞문은 두 개 끝났고, 여기 보시면 이 플라스틱 볼트가 굉장히 길게 뽑아, 대표님 왜 이렇게 길게 뽑아놓은 거야? 현대 기아나 이런 다른 데는 안 그런데?
이게 계속 바뀐 개선용으로 해가지고 최종으로 이렇게 나온 거예요.
일본 차처럼 계속 개선을 하는구나.
네네.
요즘에 현대차도 상당히 잘 만들어요. 그리고 우리 시청자분들 중에서 현대자동차 N이나 EV6 GT 갖고 계신 분들 저 시승집하게 차 좀 한번 빌려주세요. 제가 그럼 맛있는 거 사드리고 소정의 선물을 드리겠습니다. 아, 저 테슬라만 이제 전문으로 주로 하시는 거네.
네, 테슬라 외에는 안 하고 테슬라만 시공하고.
테슬라만. 그러면 예전에 이건 개인적인 질문인데 대표님 예전에 뭐 하셨어요?
네네. 예전에 그냥 회사 다녔습니다.
아, 회사 다니다가.
취미가 직업으로 된 케이스.
아, 덕후.
네.
완전 덕후셨다가 이제 취미가 직업으로 된 케이스네요.
네.
테슬라 타면서 어떤 기분이냐면 옛날에 우리 스마트폰 나오기 전에 2G폰 하나 있었잖아요.
오, 맞아요.
생각나시죠?
맞아요.
2G폰에서 스마트폰으로 넘어오면서 뭐 공부 많이 하고 되게 신기했었잖아요. 딱 지금 제가 그때 마음인 것 같아요.
네네네. 저 지금 소름 돋았던 게, 저도 테슬라 모르시는 분한테 그렇게 말씀드려요.
예. 예.
기존의 내연기관차는 아날로그 폰, 테슬라는 스마트폰.
예. 예.
그리고 테슬라는 또 장점이 몇 년을 타도 저희가 OTA 업그레이드를 해주잖아요.
근데,
그러면은 차에 없는 기능이 생겨서 차가 질리지가 않고 항상 새 차 타는 느낌도 있더라고요.
예, 예. 예, 맞아요, 맞아요. 예. 100만 원 정도 하면 솔직히 비싸다고도 생각을 하는데 저는 이거 보통 한 5년 탈 생각이거든요. 5년 정도 타면 5년간 그거 스트레스 받는 거 생각하면 6개월 나누기 뭐 하면은 솔직히 뭐 그렇게 큰 돈은 아닌 것 같아요. 근데 와이프가 불편하다 그래가지고 제가 어쩔 수 없이 또 와이프를 또 아껴야 되니까. 우리 회장님, 우리 와이프 와 있어요. 누구냐면 전화 받을, 제가 1577 전화하면 전화 받는 그 여비서가 있지 않습니까? 여비서가 제 와이프입니다.
와이퍼는?
와이프?
아이, 와이퍼라니까 왜 자꾸 와이프라 그래.
아, 와이프 사무실에 있다니까?
내 발음 이상한 거야. 형 귀가 이상한 거야.
대표님 이거 바닥방음도 막 하더라고요. 바닥방음은 어떻게 생각하세요?
바닥방음 좋은데
아, 구태여 주는 거 지금도 조용한데?
더 조용한 걸 원하셔서 하시는 분도 있긴 한데 주니퍼가 바닥방음이 일단 기본적으로 돼서 나오더라고요.
예, 바닥방음이 돼서 나오는데 바닥방음 또 하시는 분들이 계신데요. 야, 그거 하면 얼마나 조용할 거야. 문짝을 지금 뜯는 것을 저 시청자 여러분들한테 다 보여드렸는데 사실 좀 뜯는 게 그렇게 가슴 아프진 않다. 제가 실제적으로 보니까 왜 그러냐면 뭐 어디가 부러지는 게 아니라 뭐 어디가 더러워지는 것도 아니고 이거 진짜 혼자로 자기가 하시는 분 있으실래나? 아니 이걸 다 뜯어갖고 한단 말이에요, 혼자서.
대단해, 대단해. 진짜 혼자 하신 분들은 아래 보면 제 전화번호 나오잖아요. 저한테 전화 한번 주세요. 제가 저하고 한번 영상 한번 같이 찍자고요. 이제 저쪽도 다 끝났습니다. 저기 우리 싱글벙글 팀장님, 싱글벙글 팀장님 손 한번 흔들어 주세요. 네. 이 오토 도어 했어요. 오토 도어를. 이야, 이거 간지덩어리네. 간지덩어리. 그래서 바로 문을 열면 되는 겁니다. 자, 소프트 클로징은 어떻게 되느냐 좀 더 보여드릴게요.
최대한 살짝 붙여주시면 돼요. 세게 꽝 닫지 마시고.
아, 싹 들어가네. 아, 이제 S클래스가 됐네.
네.
네?
문짝도 무거워지고.
아, 소리도 들어보세요. 오, 소리가 둔탁해졌어. 그러니까 수박이 잘 익으면 똥똥똥 소리가 나는데 여기 뭐가 철판이 되게 두꺼운 듯한 그런 느낌이 드네요. 그런 소리가 나요. 횡단을 안 했으니까 여기는 소리가 다르죠. 대표님 이제 꼭 눌러야 되나요?
아니, 안 눌러도 되고 굳이 누르실 필요 없어요.
예. 예.
핸드폰으로 블루투스를 얘를 잡는 방식이기 때문에 내가 가까이 다가가면 얘가 미리 이렇게 나와 있어요.
예. 아, 그거 나한테 연결시켜 주세요.
네, 조금 이따 연결시켜 드리도록.
지금은 대표님 이거 무슨 작업인가요?
이 오토도어 핸들 모듈, 통신 모듈 설치하고 있습니다.
아, 통신 모드가 블루투스?
네네.
아, 여기서 이제 설치를 해서.
예, 이걸로 해야 핸드폰으로 블루투스가 연결이 되고, 그리고 안에서 컨트롤해서 문도 열어줄 수 있고.
예. 예. 근데 대표님 진짜 다시 한번 얘기하죠. 손이 진짜 겁나게 빠르다.
아, <laughs> 아닙니다.
아, 그거 이제 마이너스 플러스 그거.
맞습니다.
예.
플러스는 앞에 저전압 직결하고, 마이너스는 이렇게. 그러다 jack by jack으로 해갖고 여기 애프터마켓으로 하라고 꼭 이렇게 나와 있어요.
Jack by jack이네. 이것도 jack by jack.
꽂아서 쓰라고.
예. 아, jack by jack.
순정이고.
전혀 배선을 따질 않네.
네. 그래서 만약에 문제가 되면은 요거를 빼고 센터에 가시면 AS는 문제가 없어요.
예. 예. 아, 예, 예, 예.
네.
아, 대표님, 그리고 블랙박스는 좀 가성비 있고 괜찮은 건 어디를, 어떤 모델을 추천을 하나요?
예. 보통 저희 같은 경우에는 블랙박스 같은 경우에는 파인뷰 거 LX7이나 R5 제품이 똑같거든요.
예.
그거를 추천을 많이 드려요.
예. 아, 그럼 전 대표님이 추천하는 걸로 할게요. 왜냐면 다 요즘 블랙박스가 돼서 나오는데 이 차는 블랙박스가 안 돼서 나와서 내가 블랙박스 달아본 적이 없어요, 요즘에.
네. 순정 블랙박스가 있어요.
예, 있는 거 봤어요.
네.
채널이, 그러니까 화면이 7개 나오더라고요. 근데 좀 암만 해도 저 감시 모드를 쓰고 있거든요.
그거 쓰면은 연료 배터리가 많이 먹어서,
아, 그래서 제가 연료를 많이 썼나?
네.
예.
그게 하룻밤에 겨울에는 한 10% 이상도 닳거든요.
아, 그래요?
네, 그래서 블랙박스를 달고 6개월만 지나도 전기 충전료가 나온다.
이제 예. 아, 지금 다른 블랙박스는 그 감시용 그 블랙박스보다는 아무래도 전력은 조금 먹겠네요.
그래서 블랙박스를 거의 안 먹다시피 하시고.
아, 거의 안 먹다시피. 아, 그래서 블랙박스. 룸밀러의 블랙박스가 되나요?
네, 이게 그냥 블랙박스를 설치하면 보통 우리가 사고 나거나 문콕 했을 때 그때만 확인을 하는데, 룸미러용을 설치하면 테슬라가 룸미러가 작고 뒤에 각이 좁아서 뒷차 번호판이 안 보이거든요.
룸밀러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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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근데 요걸 설치하면 뒤에 광각이 되게 좋아져요.
아, 그러니까 지금 블랙박스가 룸미러용 블랙박스를 다루신 거네.
네네.
예. 그러면 일반 블랙박스하고 룸미러 블랙박스하고 장단점이 있다면 어떤 게 있나요?
일단 룸미러형 블랙박스 단점은 이게 좀 커가지고 전방 시야가 좀 방해되신다는 분들 좀 있더라고요.
예.
키가 크신 분들.
예. 예.
그럼 그건 단점은 그거 하나고 나머지는 장점밖에 없어요.
예. 아, 예.
GPS도 있어서 우리가 테슬라 내비를 쓰면은 과속 카메라를 잘 못 잡아주는데 얘가 과속 카메라 신호 위반이나
아, 이거 가속 카메라. 아, 나 가속 계기판 시켰는데 알리에서.
얘가 다 잡아줘요. 그래서 테슬라 내비하고 궁합이 좋습니다.
아, 이 다 잡아주는구나. 아, 제가 지금 탔는데 저는 제가 키가 81인데 그리고 시야에게 방해되는 것 같지는 않은데요? 파인뷰.
국내 기업입니다.
아, 국내 기업, 국산, 중국산 아닙니다. 최고 지금 단점이 뭐냐면 과속 카메라를 그냥 띵동 하고 말아요. 띵동 하고 마는데, 저는 지금 현재 여기다 계기판을 달라고 알리에서 계기판을 시켰거든요. 31만 원짜리를. 그런데 여기 지금 이게 가속 카메라를 다 잡아준다네. 이거 뭐 어떻게 반품하든지 해야 되겠는데, 내가 왜 그냥 가속 카메라 때문에, 아, 저 카메라 찍혔네 지금. 아, 100km였는데 카메라 찍혔어.
카메라 찍었어요?
아, 시청자 여러분, 카메라 찍혔습니다. 아, 얘가 이거 안 올려줘가지고.
아.
그리고 테슬라를 이렇게 돈이 뭐 찔끔찔끔 많이 들어가요, 대표님.
네, 그게 1,000원, 2,000원 쌓이다 보면은 알리 부품이 워낙 저렴하기도 한데 그게 모이다 보면 엄청 터집니다.
예. 예. 하는 또 그런 재미도 있더라고요.
맞습니다. 그게 테슬라의 매력이에요.
예, 그렇게 조금 조금 10,000원, 20,000원짜리 이렇게 뭐 좀 알리에서 시켜가지고 조금씩 하는 거 저는 한꺼번에 안 시켰어요. 지금 이 sunshade도 하나 하고 따로 하고, 요것도 핸들, 요크 핸들도 따로 하고, 자동 오토 손잡이하고, 그리고 이제 블랙박스도 이렇게. 아, 이 카메라 잡아주는 게 이게 제일 좋은데.
그리고 ADAS 기능도 있어요. 운전 주행 보조장치.
아, 주행 보조.
주행 보조장치.
파인뷰가 테슬라 그 Y 주니퍼에 최적화돼서 나온 그런 제품이네요.
네, 이게 제품 가격도 저렴하고 20만 원 정도 하거든요.
제품 그거밖에 안 해요?
네.
블랙박스 하는데 한 50만 원 안 하나요?
좋은 거 쓰시면 그렇게 하고
아, 이것도 근데 괜찮잖아요.
충분히 좋습니다.
그리고 대표님, 손잡이 같은 건 보증기간이 얼마나 되나요? 이런 것도 또 시청자분들이 궁금해 하시거든요.
보증기간은 1년이에요, 보통.
아, 보통 1년, 그럼 1년 뒤에 고장 나면 그 부품은 수급이 잘 되나요?
그럼요.
아, 부품은. 왜냐면 부품이 수급이 잘 안 되면 또 안 되면 또 한쪽만 안 되면 또 꽝이거든요.
예.
근데 지금까지 작업을 많이 하셨을 거 아니에요?
네네.
그 불량률은 어느 정도 나오나요?
처음에 초기 불량이 제가 봤을 때 한 200대 중, 200개 중에 하나 나올까 말까?
아, 200개 중에 하나?
네.
200대 1이네.
네. 근데 그게 나온다고 해도 알리에서 판매자들이 반품 처리도 교환 처리 잘해줍니다.
예. 예. 그런데 오는데 좀 시간이 걸리더라고.
네, 맞아요. 한 2주 정도 잡으셔야 되고, 그게 좀 단점이긴 한데.
예, 시간이 걸리더라고, 시간이. 예. 테슬라가 원래는 이 사이드 미러가 후방이 좀 잘 안 보이거든요.
네네.
그게 단점이었죠.
네네, 그렇죠. 그렇죠. 각이 이렇게 좁아서 뒤에 보시면.
예, 각이 좁아갖고 안 보이는데 지금 파인뷰 요 블랙박스를 들는데 지금 후방이 보이는 거죠?
네, 후방 맞아요.
아, 후방이 진짜 이렇게 보니까 너무너무 시원하네.
조금 거짓말 조금 못해서 얘만 봐도 차선 변경할 수 있어요.
예.
그만큼 광각이 넓어요. 백밀러 안 보고도.
근데 레인지로버가 이렇게 돼 있거든요.
네, 네네네.
레인지로버가 이렇게 돼 있는데, 예.
특별히 뭐 조작할 건 따로 없고 화면을 터치하시고 요 화살 표시를 누르면 전방이 보여요.
예. 아, 전방이, 아, 전방이 보이네.
전방, 전방, 전방 각을 조금만 낮출게요.
예. 예.
이 정도 돌리면 후방.
예.
항상 후방을 상시로 비춰주게 돼 있고요.
예.
따로 뭐 여기 보시면 나중에 와이파이 동글이라고 여기 꽂으시면 핸드폰으로 이제 여기 메모리 녹화된 거를 보실 수 있어요.
예. 아, 그러면 지금은 녹화가 그냥 무조건 자동 되고 있는 건가요?
네, 자동으로 되고 내가 만약에 화면을 봐야겠다 싶으면은 여기 재생 표시 있죠.
예. 예. 예.
요걸로 들어가시면
예.
녹화가 중지됩니다.
조금 전에 찍혔던 요런 주행이나 주행 충격, 주차 충격, 주차 모션이 녹화된 기록이 다 있습니다.
아. 아.
기본적으로 메모리는 여기 아래쪽에 보시면
녹화를 시작합니다.
예.
여기 32기가가 들어있거든요.
아, 이건 내가 뭐 62기가 사도 되죠?
녹화가 중지됩니다.
그렇죠.
예.
이게 아마 512기가까지인가 메모리가 적용이 될 거예요.
이건 몇 기가를 추천하시나요?
128기가만 해도 충분하실 것 같아요.
아, 128기가 사서 밑에 꽂으면 되겠네요.
32기가도 충분합니다.
아, 예, 예, 예. 화질이 상당히 좋고 뒤에 후면이 안 보였던 그 답답함을 해결해 줬네요. 그러면 이거는 뭐 자동으로 그냥 녹화가 되는 거죠?
네네. 주행 녹화, 주차 녹화 다 가능하게 만들어놨습니다.
아, 아까 그걸로 보면 되고요.
네네.
그러면 상시 24시간 녹화인가요?
네네.
여기 지금 보시면 이지 엔트리 해놨는데 빨간불 들어와 있죠, 제가. 요게 이제 감시 카메라용인데 어쩐지 배터리를 많이 잡아먹더라.
네, 맞아요.
예.
요걸 끄셔야 배터리.
이제 이걸 끄고 요거는 배터리를 거의 뭐 잡아먹지 않으니까.
블루투스 설정에 들어가시면 여기 연결 가능한 기기라고 해서 테슬라 SHUN이라고 뜨거든요.
예. 예. 아, 요 SA 요거, 예.
네, 요거를 누르시면 비밀번호를 등록하라고 나와요.
예.
등록을 하시고 여기도 같이 비춰주시면 이렇게 나와요.
예, 예, 같이 비춰주면? 어!
내가 가까이 다가오면 얘가 미리 항상 저를 반겨주는 거예요.
어! 아, 그럼 다시 한번, 아, 진짜, 예.
그리고 예를 들어서 문을 닫았다가 다시 닫히면 얘가 들어가고, 블루투스를 끄면 내가 멀어졌다는 거고, 블루투스를 키면, 켜볼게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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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키면 다시 이렇게
아, 블루투스. 야, 이거 진짜 간지 덩어리에.
이렇게 나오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 시청자 여러분 뭐냐면 내가 양손에 이런 물건을 들었다 이거야. 근데 전화기 주머니에 넣었는데 블루투스가 자동 연결되면서 이 문이 자동으로 열리기 때문에, 그러니까 뭐 누를 필요도 없고 그냥 자동으로 여기서 열리면 되는 거죠. 아, 이거 굉장히 편합니다. 대표님께서 지금 작업하는 걸 제가 정말 봤는데 솔직히 마음에 드는 건 너무 웃으면서 하신다.
네.
그리고 손이 좀 빠르다.
아, 감사합니다. 네.
그리고 우리 카카오토 시청자분들 오시면 꼭 좀 잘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네, 아까 말씀하신 대로 그렇게.
그리고 아, 진짜 너무 만족스러워. 제가 블랙박스를 뭘 골라야 되나.
네.
사실 뭐 이렇게 비싼 거를 해서 이렇게 마진을 많이 남길 수도 있었을 텐데 20만 원짜리 이렇게 저렴하게 해주셔가지고 진짜 너무 감사하고, 우리 시청자 여러분, 제가 아래에 테슬라운지 이제 이름이 앞으로 좀 바뀔 거예요.
아, 아닙니다. 네. 네.
바뀌면 제가 하겠지만 아래 댓글에 고정 댓글에 남겨놓을 테니까 유튜브 A동에 들어가시면 정말 꿀 같은 정보가 너무 많아요. 그래서 A동 꼭 들어가시고 구독, 좋아요 우리 시청자 여러분 대표님 한번 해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대표님.
네, 고맙습니다.
예, 네. 자, 대표님 그 추가 기능이 또 있다고 말씀하셨죠?
여기 보시면 불빛 색깔을 바꿀 수 있어요.
아, 이걸 또 바꿀 수 있어요?
이제 성향에 따라서 이제 화려한 거 좋아하시는 분 있고 또 좀 잔잔한 거 좋아하시는 분이 계셔서 색깔 바꾸는 걸 알려드릴 테니까 한번 타보실래요?
아, 전 이거 좋아요. 레인보우. 예. 예. 아, 예.
색깔 바꾸는 거 전에 저기서 자물쇠 표시를 누르면,
예. 자물쇠 표시가, 예.
네, 그거를 누르면 잠기고 얘가 누굴 태워줘야 돼요.
예. 예. 예?
누군가를 태워줘야 돼요, 뒤에서.
네.
문 어떻게 여는 거야, 어떻게 여는 거야, 이렇게 당황하실 수 있을 때 자물쇠 해제 버튼을 눌러주세요.
자물쇠 해제 버튼을 열면, 아, 문이 그냥 자물쇠 해제 버튼을 열었더니 이렇게.
색깔을 만약에 바꾸고 싶으면 이거를 길게 5초간 눌렀다가 손을 떼실 때마다, 네,
예. 예. 색깔을 바꾸고 싶다 하면 5초.
그러면 우측 하단 모듈에서 B 소리가 날 거예요.
예.
B 소리 났죠? 손 떼면 이제 그라데이션으로 바뀌어 있어요.
예. 아, 아까 그 색깔이 좋습니다, 저는.
네, 그럼 다시 8번 해보겠습니다.
예. 예.
자물쇠로도 되는데 얘를 더블 클릭해도 나와요.
예. 아, 예. 더블 클릭하면 어떻게 된다고요?
더블 클릭하면 손잡이가 나와요.
아, 손잡이가. 그러니까 이렇게 문을 열 때 요걸 닫았다가 열 수도 있고, 그 다음에 요거를 우측에 자율주행 버튼을 두 번 클릭하면 문이 나오고.
네,
예, 예.
네, 맞습니다.